불로장생해라 첫 번째, 칫솔 관리.
뽀로로 치카송! 친구야 안녕? 나랑 같이 치카송 들으면서 치카치카 이닦자! 치치치치치카 치카송 시작! 위로 두 번 아래 두 번 쓱싹쓱싹 끄덕끄덕끄덕끄덕 치카치카 위로 두 번 아래 두 번 쓱싹쓱싹 끄덕끄덕끄덕끄덕 치카치카. 내 옆엔 너무 달콤한 초콜릿이 있으니까 이 닦기 귀찮아도 세균 물리치자.
여러분의 칫솔은 혹시 안녕하신가요?
Nope.
아, 아, 칫솔 잘 지내고 있다고요? 아, 오늘은 정말 간단한 방법으로 칫솔의 균을 제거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.
제가 사용하고 있는 칫솔입니다. 그러면 간단한 소독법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구강 청결제를 이용한 소독법입니다. 사용하지 않는 컵 혹은 칫솔이 담길 만한 용기에 구강 청결제를 담아줍니다. 한 컵, 두 컵. 이 정도로는 칫솔이 담기지 않기 때문에, 어, 물을 소량으로 담아서 이렇게 칫솔을 담길 수 있을 정도의 양을 만들어 담아주면 됩니다. 다음은 소금을 이용한 칫솔 소독법입니다. 저는 이때 굵은 소금을 사용했는데요. 꼭 굵은 소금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. 컵 혹은 용기에 담아준 소금물에 뜨거운 물을 넣어줍니다. 이때 플라스틱 용기를 사용하면 환경 호르몬이 나올 수 있으니 되도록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재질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이제 칫솔을 소금물에 담궈줍니다. 그리고 삼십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.
Two thousand years later.
마지막으로 칫솔을 물로 한번 헹궈준 후 볕이 잘 드는 곳에 건조해주면 끝!